<clears throat> 하실 분이 없는데 오늘 그냥 랜덤으로 1번으로 우리 김학인 팀장님이 오셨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 김학인 팀장님의 요즘 근황을 좀 듣고 싶거든요. 스피치 부탁드릴게요.
준비 안 했는데. 네. 안녕하세요. 다이아몬드 마스터 김학인입니다. 오늘 또 당첨돼서 영광으로 생각하고 3분 스피치 하겠습니다. 저의 전직은 제가 사실 지금은 2조 전통 옹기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제가 20여 년 정도 보험회사에 근무했던 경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애터미를 전달받았을 때 이제 보험 영업을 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 이거는 내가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네. 나는 조직 recruiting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이네. 이건 내가 해야 하는 일이네. 저의 성향은 분석하는 그런 성향은 하나도 없어요. 꼼꼼히 따져보고 막 이렇게 시작한 것이 아니고 얘기 듣고 2시간 동안 보상 플랜 설명 듣고 이건 정말 내가 해야 되는 일이야 이러고 이제 애터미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몰입을 해서 왔는데요. 지금 제가 생각할 때 임계점인 것 같아요. 그동안 제가 보험 세일즈를 했던 경험으로 애터미 방식으로 일을 하지 않고 세일즈를 하는 그런 방식으로 그 많은 사람들에게 애터미를 전하고 애터미 물건을 판매하고, 생각해보니까 판매를 못한 게 아니고 엄청 많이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물건 한번 팔고 지나가고 물건 한번 <laughs> 팔고 지나가고 이런 식으로 애터미를 했던 것 같은데요. 그래도 그 시간이 허비했다는 생각 안 하고 이제 안 하려고 생각해요. 그동안 그 시간을 허비했다고 많이 생각했었는데 지금이라도 깨우쳐서 애터미식의 네트 방법으로 후속을 안 한 것 같아요. 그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자원이 좋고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제대로 후속을 못해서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했다는 생각에 요즘은 그런 부분에 많이 이렇게 반성을 하고 이게 제가 궤도 수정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윤곽이 또 잡히는 것 같고, 이런 시점에 제가 3분 스피치를 하면서 제가 다시 한번 새로운 각오로 시작하겠다는 마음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저에게는 딸이 둘이 있는데요. 둘 다 결혼했습니다. 하나는 수학 박사 공부를 하고 있고 하나는 정신과 의사인데요. 걔네들이 다 자기 인생을 책임질 정도의 그런 청사진은 다 해놨는데 제가 너무 어렸을 때부터 애들을 떼놓고 일을 했기 때문에 나름대로 그 아이들에게 잘 못해줬던 그런 보상심리 내지는 아픔이 있어요. 그래서 또 우리 작은 딸이 아기를 낳았을 때 엄마가 가서 막 상관도 이게 몸조리 해주는 걸 뭐라 그러죠? 산후조리? 이런 걸 해줬어야 되는데 그때 제가 팀장 도전한다고 정신없이 지나갈 때 얘가 병원에서 조리원에서 끝나고 집으로 왔을 때 제가 하나도 보살펴 주질 못했어요. 근데 그런 게 제 마음에 많이 이제 맺혀 있는데 <clears throat> 제가 지금은 아기를 육아를 하느냐고 병원에 두 번, 일주일에 두 번 정도 근무를 하는데 제가 수익적으로 돈으로 계산하면 제가 그 딸의 손녀를 봐주면서 그 일을 하는 게 경제적으로는 훨씬 도움이 되는 일이에요. 근데 제가 팽개치고 지금 애터미를 하고 있잖아요. 엊그제는 우리 딸이 엄마 이제 제동을 걸더라고요. 브레이크를 좀 밟고 시작하라고, 그냥 무조건 믿고 달리지 말고 좀 제대로 알아보고 하라고 막 이러면서 브레이크를 걸었는데, 저는 그래서 제 손녀가 지금 11개월인데 제가 유산을 안 물려줘도 돼요.
내 거 거기 두 개 해놨어, 두 개.
재산 안 물려줘도 돼요. 물려줄 건 없지만 제가 꼭 애터미 코드는 물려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손녀에게 정말 엄마의 성공한 모습을 보여서 애터미 코드 상속해 주려는 그런 꿈이 생겼어요. 그리고 병원을 제가 정말 번듯하게 지어줘서 정말 이렇게 지가 꿈꾸는 그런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제가 뒷바라지를 해야 되겠다는 꿈이 생겼어요. 그래서 지금보다 더 열심히 열심히 뛰어야 되겠다 이런 각오를 하고 네, 일찍 출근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아, 훌륭하시네요. 그 두 딸을 훌륭하게 키워내시고 또 그 딸의 병원을 지어주시겠다고 지금 열정적으로 사업을 진행하고 계시는 우리 김학인 팀장님, 대단하십니다. 꼭 병원 지어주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